얼마 전부터 월세 거래량이 전세를 추월했다는 기사들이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는 세입자에게 목돈을 쥐어주고 2년 이상 거주, 월세는 매월 집에 거주하는 비용을 지불하는 임대 방법인데요. 요즘 전세의 월세화 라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올 정도로 월세 매물에 대한 수요가 높다고 합니다. 고정금리에 전세대출 이자만 봐도 평균 4.7%, 변동금리는 3.1%입니다. 만약에 전세대출 2억 원을 받는다 가정하고 4% 금리로 잡아도 연간 800만 원을 매월 66만 원 돈을 이자 비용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그런데 전세는 집값이 하락하는 시기에는 더더욱 전세 사기의 위험이 있고 서울을 기준으로 주변을 조금만 둘러봐도 전세 이자보단 싸거나 비슷하고 전세 사기의 위험도 부담이 덜 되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기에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세제 혜택이 없지만 월세에는 연말 정산 때 돌려받는 세제 혜택이 있어 현재와 같은 인플레 시대에 지불 비용이 똑같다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